<laughs> 아, 노래 끄고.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지금 10분밖에 안 남았다. 10분 동안 몇 킬을 할 수 있... 저기서 누가 몸몰이 사냥하고 있거든. 야, 위에 뭐 이거 레이더망이야? 존나 많아. 저건 누구야? 실당. 뭐 푸시? 푸시방이 뭐야? <laughs> 농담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남동생이랑 하면 형이 다 사줘야 되거든? 그거 돈 없으면은 감당 안 돼. 아, 갑자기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 갑자기 렉이 <clears throat> 야, 갑자기 렉이. 호다다다다닥. 어? 몇 살? <clears throat> 10살 차이. 아, 용기사한테 똥구멍 따이붙다, 씨. 어허. 아저씨라 그런다, 아저씨. 아, 좆됐다. 온다, 온다, 온다. 저 강호의 도리를 모르는 녀석들. 저렇게, 약자를 괴롭히고 싶을까? 원금리 일로와. 원금 내가 1대1 절대 질 거거든. 한 명만 와, 한 명만. 한 명만 와. 일단 한 명 오거든? 은신했어. 이거 지켜봐, 지켜봐. 이런, 나 바로 미쳤나? 뭐라나. 아, 이거 안 찍힌다. 이거, 이게, 봤지? 이게 벽이어서 안 돼. 보여? 아, 족같다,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스킬이 좀 족같은 게 저런. 어. 아, 그래? 그냥 범위 자체가 안 써. 좀 없나? 방법 없나, 혹시? 형님 혹시 방법 없어?
아, 근데 방금 나 같은 경우는 근딜이자. 근딜은 어쩔 수 없이 저렇게 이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조선의 1대1? 아, 둘 다. 아, 2대1이네. 아, 정말. 센스 없다, 센스 없어. 이 강호의 도리를 모르는 자식들.
제 힘으론 이 정도의 혼돈수가 최선인 것 같아요.
정말.
한계에 다다르고 있어요.
정말, 정말. 정말. 얘들 너무해. 나 갈 거야. 나 삐졌어. 나 저 폭주자 잡으러 갈 거야. 나 따라오기만 해봐라. 나 따라오기만 해봐라. 분명히 말했다. 나 따라오기만 해봐라. 분명히 말했어.
얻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뭐?
할 일만 잘하면 됩니다.
아이고, 씨. 승천 미스 났어. 나는 이 살면서 오빠란 말을 수도 없이 들어가지고. <laughs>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잡을 수 있을까? 죽었다, 이거. 헤딩 한 번 더. 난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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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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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건 생각이 잘 안 나네. 형이라고 부를 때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잘 대기야 맞다. 형 가자. 일로와 일로와 가자. 가자 대기야. 가자 대기야. 너의 팬 1호 팬 내가 왔다. 가자. 길드. 야, 뭔데 여기? 여기 아씨, 낙엽 너무 많다. 이분 엄청 세거든? 가능할지 안 할지 한번 박아볼래 했는데. 숨어. 아, 주장님. 숨어, 숨어. 박을 때 와서 하는 거야. 은신! 아. 근데 친구 동생은 귀여워. 친구 동생이 귀여운데 내 동생은 안 귀여울걸?
모두 분발하십시오. 막대한 양의 혼돈수만 이 땅을 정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라!
엘테르님, 어둠의 폭주자가
응? 100점만 친다고? 몇 점? 999점 만점에? 아, 저기 아, 그거 특별히. 아, 이 필요? 가볼까? 아, 뭐야 그러면. 100점이 그 100점이 아니라 그 100점이었던가? 나 이거 스택 없거든. 큰일 났다. 내가 제대로 딸 수 있을까? 만만한 게 이거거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아이고 죽었다 이거.
어둠의 폭주자들이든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아, 이 사람들 나한테 이제 적응이 됐어.
혼돈수를 모아주십시오.
기영님 반갑고.
조금이라도.
아씨, 강호의 도리. <laughs> 강호의 도리. 오케이 오케이. 에라이. <laughs> 아씨, 나 화났어. 나 화났다 그랬다. 그래. 그래서 말했잖아. 늙은이랑 애기는 조심해야 돼. 늙은이랑 여자랑 애기는 조심해야 돼. 아이, 빨리 조심해야 돼. 마. 용기사 씨 간다. 딱 대. 아, 이거 딱 대라기엔 <laughs> 존나 아니야. 이게 4개 대 액티브 맞냐? 아니 이거 4개 대 액티브는 좀 넘어선 것 같은데? 너 일로 와. 돈만 족장. 좀 만만한 돈만 족장을 따도록 합시다. 존나 토셔. 도리바리 도리바리 한다 할래? 어, 온다 온다 온다. 미스 났어?
모두들 끔찍한 괴물들에서 혼돈수를 모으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스턴이 미스 났어 방금. 야, 벌써 끝났다고. 아, 나품 몇 개 못했거든. 일로 와. 맞다니까 그냥 그러면. 아, 졸라. 일단 나뭇잎은 최대한 안 치도록.
혼돈수 수집에 크게 기여하신 분들입니다.
정화의 사도는 언제나 자연의 섭리를 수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오늘 여러분이 모아오신 혼돈수는 정화수가 되어 머지않아 이 땅에 생명을 피어나게 할 것입니다.
마나 없다. 너도 일로와. 너도 일로와. <laughs> 너도 일로와. <laughs> 마나가 없다. 마나 좀, 마나 좀, 마나 좀, 마나 좀. 휴. 야야야, 2, 1. 샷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씨. 야, 막보앞은 진짜 그거다. 경쟁이 너무 심하다.